새벽기도 끝나고 난 다음에 어제 조금 후유증은 좀 있어요. 너무 갑자기 많이 모였다 갑자기 많이 안 모이니까 <laughs> 조금 후유증이 좀 있습니다. 이게 데미지가 약간 있네요. 예. 뭐 구름 위로 갔다가 이제 현실로 딱 돌아오니까 <laughs> 예. 예, 현실 적응이 조금 어렵습니다 지금. 예. <laughs> 예. 어제는 정말 어떻게 그렇게 됐는지는 정말, 예, 기적 같은 일이죠. 요람에 널판에 요람에 그 교회 연역에다가, 예, 이거 1년에 한 두 번 했으면 좋겠어요. 두 번, 상반기 하반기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다 싶은데. 할렐루야. 자, 우리 성령에 대해서 우리 지난번 했던 내용과 좀 보태서 좀 보죠. 한번 따라할까요? 성령님은 인격이신 하나님이시다. 성령이 능력이 아니에요. 능력과 성령은 똑같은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능력이라는 것은 성령이 나타나는 것이지 능력 자체가 성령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나타나는 게 능력인 거예요. 그래서 목사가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병이 좀 이렇게 두통이 사라지고 병을 고치고 또 기도하다가 방언이 나오고 뭐 이런 일들은 성령님이 나를 통해서 능력이 나타나는 거지 능력 자체가 성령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님은 그것이 아니고 그분이시고요. 성령님은 무엇이냐가 아니라 누구시냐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말하는 것은 어떤 인칭 대명사를 쓰잖아요. 그죠? it이 아니고 he예요. 성령은 그것이 아니고요, 그분이세요. 그것은 능력이지만 그분은 인격이신 하나님이세요. 성령이 뭐냐 이렇게 하지 않고 성령은 누구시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성령님은 인격이시다. 우리 안에 계신 이 성령님은 인격이신 하나님이세요. 아멘. 그러니까 배터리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런 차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인격이신 하나님이세요. 그분이세요. 누구세요? 그러니까 무엇이 아니고 누구시냐, 누구세요? 그것이 아니라 그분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 예수 뭐 이렇게 하는데 저는 곧 예수 예수도 보고 반말 같더라고요. 예수님 예수님 해야지 예수 예수 막 반말같이 예수가 예수가 예수님이라 해야지. 성령도 그래요. 왜냐하면 인격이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성령이 성령이 하는 것보다는 성령님 성령님 하는 게 훨씬 더 어감이 좋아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것이 아니고 그분이시고 무엇이 아니라 그죠? 누구시기 때문에 성령님 하는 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따라할까요? 성령님, 내 안에 계신 성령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성령님이 인격이시기 때문에 두 번째, 성령님은 말씀하시는 영이에요.
성령님은 말씀하세요. 사도행전이 성령행전이잖아요. 사도들이 가서 복음을 전했지만 사도들을 통해서 역사하신 분은 성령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사도행전은 성령행전이에요. 제가 우리 선교 답사 앞두고 단기 선교 답사 앞두고 사도행전을 하려고 계속 이렇게 하는데요. 아무래도 사도행전은 좀 이렇게 교회가 세워지고 복음이 전하는 그런 이제 역사를 다루다 보니까 우리 교회 요즘에 이제 오는 새가족 분들에게 이게 아우 내 말씀이다, 참 내 얘기다 라고 다루기는 조금 이제 성령께서 물론 강하게 역사하시면 뭔 설교를 해도 내 얘기다 이렇게 들리겠지만, 그래서 지금 조금 미루고는 있어요. 그래서 지금 낮 예배 때는 단편 설교로 계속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감사한 것은 새가족 등록하시는 분들이 전부 다 어떻게 내 말씀이다, 어떻게 나한테 하는 말씀으로 들리냐, 이렇게 받아주시는 게 감사한데요. 사도행전은 성령행전이에요. 성령이 사도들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고 선교를 하게 하시는 거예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건데, 거기에 성령의 역사가 다 들어있잖아요. 지난번에 사도행전 8장에 우리가 나누었던 것처럼 빌립 집사님 예루살렘의 핍박이 너무 심해가지고 사마리아 땅으로 내려갔잖아요. 도망간 거예요. 근데 빌립 집사님이 사마리아 땅에 내려갔는데 사마리아 성에 복음의 역사가 막 일어나요. 성경에 보면 온 성에 기쁨이 넘쳤더라 이렇게 돼 있어요. 한 명이 갔는데 그래요. 한 명이 갔는데. 그러니까 우리 교회도 한 명이 왔는데 교회가 달라지고 목장이 달라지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빌립 집사님 한 명이 내려갔는데 사마리아 땅에 막 변화가 막 일어나 뒤집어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빌립 집사님을 계속 쓰시면 되는데, 우리 지난번 지도 봤잖아요. 저쪽 광야로 내려가라, 사마리아로 해가지고 저쪽에 저 가사로 내려가라. 그래요? 굳이 가사로 내려가라 한 것도 참 의아한데, 가사로 내려가는 길이 두 개가 있다 그랬죠? 해안길이 있고요, 아주 힘든 광야길이 있어요. 여러분, 해안길로 내려가라는 것도 이상해요. 내가 사마리아 땅에서 지금 복음을 잘 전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 교회가 지금 이렇게 확 지금 이 봄에 하나님이 정말 이렇게 눈에 보일 정도로 이렇게 좋아지고 있는데, 갑자기 저를 절로 가라 하면 어떡하겠어요? <laughs> 어디 지방으로 가라, 뭐 대천 밑으로 가라 그러면 내가 하나님 할렐루야. <laughs> 근데 하나님이 빌립 집사님을 사마리아 땅에서 복음 잘 전하고 뭐 부흥이 일어나고 있는데 한 명 때문에 된 거잖아요. 갑자기 그쪽으로 내려가래요. 근데 이것도 하나님이 시키신 거라 그랬잖아요. 근데 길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해안길이 있고 광야길이 있어요. 광야길이 안 좋잖아요. 그럼 여러분 해안길로 가고 싶어요? 광야길로 가고 싶어요? 말만 들어도 해안길은 막 해변 드라이브, 예? 광야는 물도 없고 막 메마르고. 근데 하나님은 광야길로 가라 그래요. 또. 근데 광야길로 가다 보니까 누구를 만나요? 에디오피아 여왕을 섬기는 내시를 만나죠. 얘가 국고를 맡은 애예요. 그러니까 높은 내시예요. 그러니까 근데 이 내시가 뭘 읽고 있다 그랬죠? 이사야 53장을 읽고 있어요. 근데 마침 하나님이 수레에 가까이 가라 또 그러잖아요. 사도행전 8장 29절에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이렇게 말해요. 성령이 빌립더러, 성령님은 말씀하신 하나님이세요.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가니까 얘가 이걸 읽고 있네. 근데 뜻을 몰라요. 이게 뭐냐, 연한 순 같고 뭐 이렇게 읽어요. 그래서 이게 빌립이 풀어주잖아요. 그분은 예수님이시다 이렇게 풀어주니까 얘가 눈이 탁 열리잖아요. 그래서 나도 세례 받을 수 있냐? 그래서 수레를 세워놓고 세례를 주잖아요. 그러니까 이 일은 누가 하신 거예요? 성령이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이 때론 좋은 길 놔두고 해안길 놔두고 광야길로 보내시는 것도 누가 하시는 거예요? 성령이 하시는 거예요. 성령이 하시는 거고, 또 내가 사마리아 땅에 있으면 더 좋을 텐데 왜 여기에서 사마리아를 지나 예루살렘을 지나 가사로 내려가라고 할까? 이 모든 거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내가 생각한 게 다 맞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이것만큼 교만이 없어요. 어떻게 여러분이 생각하는 게 다 맞아요? 목사도 틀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겸손히 성령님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귀를 기울여야지 항상 내가 맞는 거예요. 나는 사마리아 땅에 있는 게 맞는 건데 왜 내려가라 그러지? 그러면 성령께서 역사 안 하는 거예요. 아니 해안길 놔두고 왜 광야로 보내지? 못 가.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없는 순종할 때 믿음이 커지는 거예요. 아멘. 자, 이렇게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이렇게 했고요. 사도행전 13장에 보면 바울을 선교사로 파송할 때요. 사도행전 13장 2절에 보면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똑같죠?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이렇게 해요.
카톡 소리가 어떻게 이렇게 천둥같이 크게 들리지? 내가 <laughs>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앰프 통해서 나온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이거 누가 하신 거예요? 꼭 사람이 말하는 것 같죠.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성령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세요. 또 어디 나와요? 저 뒤에 사도 바울이 유럽으로 2차 선교 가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막으시잖아요. 아시아로 가려고 했는데 자꾸 막으시죠. 자꾸 어떻게든 아시아 쪽으로, 아시아 쪽으로. 근데 하나님 자꾸 막으시잖아요. 그래서 왜 이렇게 안 되나, 왜 이렇게 일이 안 풀리나 이러고 있는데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이리로 오라. 요 사람이 마게도냐가 그리스예요. 여러분이 성지순례 가보면, 저는 성지순례 가기 전에는요, 마게도냐, 마게도냐, 마게도냐 그러니까 뭐 마게도냐라고 했는데요, 가보니까 바로 옆에 그리스예요. 그리스. 터키하고 그리스가 붙었잖아요. 이리 오라. 라오스 가자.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리 오라, 이리 오라, 이리 오라, 이리 오라 이렇게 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아, 하나님이 나를 이쪽으로 이끄시는구나 이렇게 가요. 성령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오늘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여러 가지 통로로 말씀해요. 말씀해요. 나중에 또 나눔이 있겠고요. 세 번째 한번 따라 하시죠. 성령님은 나를 다스리는 영이시다. 사도행전 8장에 보면 마술사가 하나 나오는데요. 이름이 시몬이에요. 시몬 베드로가 아니고 <laughs> 시몬이에요. 시몬인데 얘가 사마리아에 살고 있어요. 사람들이 시몬이 그 마술을 보는데요, 오랫동안 해요. 얘가 마술사예요. 그러니까 그 지역에 신기하잖아요. 데이비 카퍼필드 <laughs> 기억나세요? 비행기도 막 사라지게 하고. 사람들이 막 와, 저 시몬은 대단하다. 능력이 막 와. 그래서 성경 보면 사마리아 땅에 낮은 자부터 높은 자까지 놀라더라 이렇게 돼 있어요. 시몬이 얼마나 희귀한 마술을 부리는지 막 해요. 근데 자기가 이렇게 마술을 부리면서 사람들을 막 쇼킹하게 만들고 막 아주 막 별짓 다 하고 있는데 빌립이 내려오잖아요. 예루살렘에 핍박이 심해가지고. 근데 빌립이 와가지고 복음을 전해요. 자기는 별짓 다 하고 보자기 놨다 팠다 막 있었잖아 막 이렇게 하는데 빌립은 설교를 해요. 설교를 하는데 사람들이 변화를 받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꼬꾸라져요. 그리고 사람들이 빌립에게 세례를 받는데요, 성령이 임해요. 그러니까 시몬이 가만히 보고 있으니까 야, 저게 뭐야 저거. 나는 아직도 뭐 흉내는 내는데 마술이잖아요. 속임수잖아요. 아니 저거는 아무래도 속일 수가 없는 거예요, 저게. 그래서 빌립에게 뭐라고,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하죠? 정말 그렇게 해요.
자, 이 시몬이 나중에 이 성령을 돈 주고 살려고 해요. 돈 주고 살려고 그렇게 하죠. 돈 주고 살려고 해요. 저 뒤에 한번 사도행전 8장 19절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읽어봐요. 시작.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을 성령을 돈 주고 살려고 그래요. 신기하거든요. 저라도 샀으면 좋겠다. 사가지고 나도 좀 이렇게 좀 부렸으면 좋겠다. 근데 베드로가 빌립 집사님이 부흥이 잘 된다고 하니까 베드로가 왔잖아요. 이렇게 빌립 집사님이 사마리아 땅에 복음이 막 전해지니까 예루살렘에 있던 베드로가 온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나? 근데 그 베드로 이렇게 말해요. 20절에요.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망할지어다. 은을 주고 살려고 그랬어요. 나도 저거 한번 사가지고 마술하듯이 한번 해봐야 되겠다. 여러분, 성령님은 내가 부리는 게 아니에요. 나가라! 한다고 나가는 게 아니에요. 내가 성령 보고 나가란다고 성령님이 나갈게 하고 나가는 게 아니에요. 누가 주인이 아니에요. 성령님이 나를 통해서 하시는 게 능력이라 그랬죠. 내가 무슨 능력이 저 성령아 나가란다고 나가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시몬은 그걸 능력으로 착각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성령을 돈 주고 사가지고 자기가 마술 쇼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베드로가 하나님의 성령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느냐? 성령은 네가 그렇게 막 부리는 게 아니라 성령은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한번 따라하세요. 성령은 내 안에 오셔서 나로 하여금 사명을 감당케 하시도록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성령은 내가 부리는 게 아니고요, 성령이 나를 통해서 이 사명 감당하도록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내가 성령을 사서 내가 성령을 막 부리는 게 아니고 성령님이 나를 다스리는 거예요. 다스리고 성령님이 나를 지금 쓰시는 거예요. 내가 성령님을 쓰는 게 아니고 써먹는 게 아니고요. 성령님이 나를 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찬양할 때 성령님이 우리를 통해서 찬양하게 하시는 거지 내가 막 성령을 부려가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찬양팀이 우리 그전에도 참 열심히 했지만 민경이가 몸이 이제 많이 안 좋은 건 사실이거든요. 근데 늘 이제 목사님 힘들어요, 기도해 주세요 그러는데요. 내가 민경이한테 약할 때 강함이라, 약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머문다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정말 얘가 약하니까, 몸이 약하니까 얘를 통해서 그 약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지난주일에 사람도 많이 왔지만 우리 교회가 낮예배 찬양하면서 성도들이 손을 들고 찬양한다?
나는 이거 참 잘 못 봤던 것 같아요. 어떻게 찬양팀이 옆에서 찬양을 하니까 찬양하고 박수 뭐 이러고 있어요. 이거 누가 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참 하나님이 민경이를 쓰는구나, 이게 찬양팀을 쓰는구나 이렇게 하는데요. 여러분, 성령님은 나를 다스리시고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성령의 능력가 나타나라가 아니고요, 성령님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님은 따라하세요. 한 번 더요. 타이틀이에요. 세 번째, 성령님은 나를 다스리는 영이시다. 나를 다스리세요. 오늘도 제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설교하잖아요. 근데 이 설교는 누가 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저를 통해서. 저는 스피커밖에 안 돼요. 그냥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원고를 쓰고 이렇게 목사님한테 PPT 보내고 이렇게 했지만 이 모든 것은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성령님이 저를 통해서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또 주의 사역을 감당할 때, 사명 감당할 때 낙심할 것도 없고 잘 된다고 교만할 것도 없고, 왜냐하면 성령님이 나를 통해서 하시니까. 그러니까 주의 일 하다가 욕 좀 얻어먹어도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성령님이 하셨으니까 그것 때문에 실망할 것도 없고. 아멘. 네 번째, 성령님은 순종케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한번 따라해요. 성령님은 순종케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뭐 좀 전에 얘기했던 것들이 다 마찬가지고, 선교사 파송한 것도 마찬가지고 유럽으로 보낸 것도 마찬가지고 같은 맥락이지만, 또 한 가지 사건이 사도행전 10장에 보면 베드로가 지붕에서 기도하잖아요. 그런데 하늘에서 뭐가 내려와요? 보자기가 내려오죠. 근데 보자기에 싼 것을 이렇게 보니까 전부 다 먹지 말라 했던 부정한 게 가득 들었잖아요. 근데 내려오니까 베드로는 정통 유대인이에요. 그래도. 그러니까 율법에 부정한 것만 들어있으니까 못 먹겠다 그래요. 못 먹어요. 근데 성령님은 뭐라 그래요? 먹어라. 못 먹어요. 몇 번 그래요? 세 번 그래요. 그러니까 계속 못 먹겠다니까 성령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정하다 하는데 네가 왜 부정하다 하냐? 그렇게 혼나죠. 그리고 베드로가 환상에서 깨고 난 다음에 이게 무슨 환상이냐, 이게 도대체 하늘에서 더러운 음식이 가득 내려오고 내가 먹으라는데 네가 왜 안 먹냐, 내가 정하다는데 네가 왜 부정하다, 이게 뭐냐. 그런데 초인종이 띵동 그러죠. 그래서 누구세요? 하고 나가니까 백부장 고넬료가 하인들을 보냈잖아요. 우리 집에 심방 좀 와주세요 그래요. 베드로가 그 환상을 보고 난 다음에 아, 하나님이 나를 이방인에게로 보내시는구나, 그걸 알게 돼요. 왜냐하면 여기서 부정한 건 이방인이잖아요. 베드로가 이 환상 안 보면 절대 따라갈 사람이 아니에요. 따라갈 사람이 아니에요. 제가 만약에 우리 교회 등록도 안 하셨고 막 불자 중에 불자인데 여러분이 목사님 심방 좀 가요, 심방 좀 가요. 제가 갈까요, 안 갈까요?
예화가 잘못된 것 같아요. 자, <laughs> 가네요. 보니까 <laughs> 예화가 조금 잘못됐네요. 근데 이거 갑니다. 자, 가지. 이상하네. 근데 베드로가 이제 이건 하나님이 부정한 걸 먹으라고 했구나, 이 가정에 심방을 하라고 하는구나 해서 따라가요. 그 제가 읽어드릴게요. 사도행전 10장 19절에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이렇게 꼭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하죠. 그리고 베드로는 그 음성에 순종해서 갑니다. 그리고 설교하고 세례 주니까 거기에 성령이 막 부어지잖아요. 근데 고넬료가 자기만 받은 게 아니고 자기 친척 집안 아는 사람을 다 끌어모아가지고 다 성령을 받아요. 다. 그래서 베드로가 야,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거구나 이렇게 되죠. 자, 첫째 화면 한번 보시죠. 나눔. 어떻게 저 휴대폰은 성능이 좋은지 카톡 소리가 이렇게 크나요? 자, <laughs> 네, 제가 한 100배 소리 큰 것 같은데. 자, 시작. 최근에 성령님의 감동이나 인도를 무시하거나 외면했던 적이 있었나요? 아멘. 넘기지 말아봐요. 이번에 그 유근호 집사님이 그 식사 끝나고 저하고 얘기를 하시는데요. 그 이용진 집사님 전화 받고 그렇게 감동을 했대요. 그래서 했다면서 이제 얘기하시는 게 자기한테 개인적으로 새벽기도 나오라고 한 사람은 이용진 집사님밖에 없대요. 아, 그런 줄 알았으면 내가 했지. <laughs> 내가 하면 막 부담스러워하니까 하는 거지. <laughs> 그러지 않아요. 우리 집사님 또 보고 계실 건데. 예. 제가 하면 또 목사가 하면 좀 부담스럽죠. 근데 그 전화 한 통이 이렇게 감동이 아니라 그 진정성. 꼭 나오세요. 이 진정성이, 아니 나오면 내가 복을 받는데 내가 복 받는 일을 왜 그 집사님이 나온데 나오라고 할까? 내가 복 받는 일인데 감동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밤에 그냥 깜빡 주무시면 이제 못 나올까 봐 거의 막 깼다가 잤다 깼다가 잤다 깼다가 거의 막 잠을 못 자고 나왔다는데요. 이런 분이 한둘이 아니야 이번에. 뭐 잠자면 못 일어날까 봐 이렇게 했다고 하는데, 이번에 새벽기도 첫 새벽기도 생애 첫 새벽기도가 정정한 집사님 생애 첫 새벽기도, 또 다나가 목사님 다나가 생애 첫 새벽기도입니다. 오, 다나 첫 새벽기도. 우재성 집사님 첫 새벽기도라고 제가 들은 것 같고, 또 누구죠?
김병렬 집사님이 또 세계 첫 새벽기도. 이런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후유증이 지금 너무 커요, 지금. <laughs> 아니, 다 나오시는데 왜 안 나오는 거야? 지금 후유증이 좀 꽤 지금 큰데. 예, 감동이 오는 거예요, 감동. 그래서 야, 참 이렇게 남성교회가 이런 일들을 통해서 서로 그 마음이 전해졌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오늘 새벽처럼 그 정금보다 순은보다 지혜의 열매가 더 낫다라는 이 말씀을 설교했잖아요. 모이는 숫자보다 더 감사했던 것은 그 마음이에요. 이게 참 지혜의 열매 같아요. 생명나무의 열매. 여러분, 최근에 성령님의 감동이나 인도를 무시하거나 외면했던 적은 있었나요? 애써 외면하고 무시하고. 두 번째요, 성령님은 지금 나에게 어떤 지금 감동, 순종의 감동을 주고 계시는가요? 네가 해라, 기도해라, 엎드려라, 신발을 벗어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떤 감동을 주고 계시나요? 라오스 가야 되지 않겠니? 자, 뭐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laughs> 자, 금요일 마감. 자, 세 번째, 이게 목사가 그래요. 이럴 때 한 명이라도 더 데리고 가고 싶은 마음. 물론 여러분이 돈 내고 여러분이 다 하는 거지만 <laughs> 예, 그런 게 있잖아요. 예. 가면 좋은 걸 아니까. 세 번째, 주저하거나 미루고 있는 이유는 뭘까요? 지난번 했던 겁니다. 두려움, 사람이 따가운 시선, 실패할 때 요구도 먹을 것에 대한 두려움, 결과에 대한 그 책임감, 그 다음에 비판, 공격, 핑계거리, 바쁘다, 자격 부족이다, 나는 자격이 없어요, 나중에 할게요. 한번 따라하시죠. 핑계는 하기 싫다는 증거다. 예, 그래요. 예, 핑계거리 때문인가 한번 보시면서 내가 왜 미루고 있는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 그랬잖아요. 이거는 주저가 아니고요, 못해요. 못해요. 그런데 아브라함 아침 일찍 떠나요. 그냥. 왜냐하면 생각하면 안 되니까. 이거는 생각할 문제가 아니라 믿음으로 순종해야 될 문제인 걸 알기 때문에 그 음성 듣고 밤새 그냥 끙끙대다가 아침 일찍 떠나버려요. 가자. 하인 둘 데리고. 그 다음에 장작은 애 이삭에 지우고 가자. 가요. 그 이삭이 모리아산에 나무찜을 가지고 올라가잖아요. 이게 첫 예수님을 말하잖아요. 첫 예수님을 말해요. 그리고 모리아산에 그 끌고 가는 아브라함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그 다음에 그 나무를 지고 올라가는 이삭의 그 모습이 바로 십자가 지고 올라가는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음을 전해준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은 거기에 대해서 전혀 뭐 내적인 갈등이야 많았겠지만 아침 일찍 가는 거, 이건 생각할 문제가 아니고 고민할 문제가 아니고 이건 순종이다 하고 가는 거죠. 네 번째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가요? 그 경험이 내 믿음을 어떻게 성장시켰는가요? 믿음의 근육은 반복되는 순종을 통해서. 그렇죠. 운동도 어제 빡시게 해가지고 막 자전거 타고 막 무거운 거 막 들고 하면 막 여기가 빡하잖아요. 그리고 안 해요? 이게 또 좀 있어도 또 하잖아요. 그러면서 근육이 탁 만들어지잖아요. 박송훈 집사님. 그죠? 딱 한 번으로 하는 게 아니죠. 반복되는 그 빡하고 막 이걸 통해서 저도 이렇게 몸이 이렇게 두꺼운 건 아니잖아요. <laughs> 근데 반복되는 계단을 통해서 이렇게 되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운동하고 난 다음에 근육통 올 때 있잖아요. 남자들은 왠지 뿌듯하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운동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빡하고 아픈 거 있잖아요. 아우, 운동하고 난 다음에 그게 이게 뿌듯함이 있어요. 근데 이게 반복돼야 돼요. 운동도 반복할 때 근육이 생기는 것처럼 순종도요. 또 순종하고 또 순종하고 할 수 없는 순종을 했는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봐야 돼요. 사르밧 과부처럼 한 끼 먹으려고 죽으려 했던 떡 그거 그냥 움켜쥐고 자기 아들하고 둘이 먹으면 될걸. 먹고 난 다음에 남은 거 달라는 것도 아니고 먼저 달라고 하는 이 엄청난 이 순종 앞에 사르밧 과부가 할 수 없는 순종을 드릴 때 기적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반복되다 보면 믿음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야, 하니까 되는구나. 여러분, 핑계와 오래 미루었던 순종의 걸음을 떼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순종의 걸음을 떼셔야 돼요. 핑계와 오랫동안 미루었던. 저는 이 성령 이야기하면 꼭 이 구절이 생각이 납니다. 한번 읽어보시죠. 사무엘상 시작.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성령님에 대해서 이 말이에요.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존중히 여기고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순종하겠습니다. 성령님 나를 다스리시옵소서 하는 사람을 하나님도 존중히 여긴대요. 근데 성령님이 계속 감동 주시는데 무시하고 내 잘난 맛에 내 똑똑한 맛에 그냥 사마리아 내려가라는데 안 내려가고 광야로 가라는데 해안길로 쫓아가고 그러면 성령님은 나를 멸시하는 자는 나도 경멸하리라. 이게 사울왕이 그랬어요. 나를 존중해, 성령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는 성령님도 그 사람을 존중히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은 인격이신 하나님이세요. 성령님을 존중히 여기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성령님께 순종하고 성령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는 삶이야말로 행복한 삶이에요.
할렐루야. 설교 절반 했는데요. 이제 본론으로 이제 <laughs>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목사님 제목 나중에 또 수정할 거 드릴게요. 자, 우리 찬송 드리죠. 191장 하시겠습니다. 191장 반주 없이 그냥 하겠습니다. 191장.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박수 치면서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